상황이 유리해졌네요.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지금까지 그러지 않았던 건 주어진 일이 아니었기 때문인가요?
받아볼 텐가. 이 구속구가 나의 폭력을 저지하기엔
확실히 훌륭하군.
턱없이 모자르지.
덕분에 위험한 순간도 넘어간 적이 많다지.
구속구가 나의 폭력을 저지하기엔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턱없이 모자르지. 다소 즐겁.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총알값 아까울 영상군.
관리자님도 이제 아시겠죠? 이 공간에서 안전이라는 것이 얼마나 부질없는지.
받아볼 텐가. 전력으로 상대하마. 전탄격발!
죄송해요. 잠시 어지러워서 못 봤어요. 뭐, 또 대단한 일이라도 하신 거겠죠?
전력으로 상대하마. 전탄격발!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나를 들뜨게 만드는 일은 많지 않지만 이번엔 그 귀중한 경우의 수에 들어맞았군. 잘 놀다 간다. 회수하지 않은 탄피는 팁이다.